한 번도 부정한 역사를 제대로 뒤집어보지 못한 대한민국의 슬픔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오신 분들한테 그냥 계속 한 번 더 신중하게 지켜보시라고. 과거 사일구 이후에 어떻게 박정희가 집어삼켰으며 자유당이 어떻게 공화당으로 바뀌었고 팔십 년 서울의 봄에 전두환이 어떻게 다시 한번 뒤집어삼키고 다시 민정당으로 바뀌었는지, 그게 노태우에 이어지고 기적 그 자꾸만 갖고 있는 김대중과 노무현 잠깐의 십 년밖에 우리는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도 완전하다고 할 수 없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백만이 될지 백만이 될지 광화문을 향해 나오고 있을 한국의 우리 친구들, 여기에 오신 많은 분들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정신 차리고요. 새누리 해체하라고요? 이름이 바뀌겠죠. 뭘로든지. 역사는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으면 부정을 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외면할 때 부정이 부정을 낳고 더 큰 악이 돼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정치는 항상 우리의 옆에 있습니다. 정치는 항상 관심 가져야 합니다. 이상입니다.